십계명 중에 제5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여섯 공경하라는 말은 사랑하라, 성기라, 순종하는 뜻이죠. 육신의 부모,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할 때, 온전히 공경할 때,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공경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다윗이란 사람은요 순종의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먼저 부모에게 순종했고 그런 순종의 훈련을 통해서 왕에게 순종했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다잇은 부모에게 순종했듯이 하나님께도 순종했어요 다잇이 부모에게 어떻게 순종했는지를 보게 되어지면 아, 앞으로 다잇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 순종할지가 We can see how he will obey God through his obedience to his parents. 오늘 15절 말씀을 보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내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라고 합니다. So verse 15, but David went back and forth so he could help his father with the sheep in Bethlehem. 아버지 이새가 이 다윗에게 양을 맡겨요. David's father Jesse left his sheep in David's care. 근데 이다이스아버지께 아버지가 맡긴 양을 어떻게 돌보는가 하면 so 우리 사무엘상 17장 34절, 35절인데 예, 우리 주일학교들은 영어로 하고요, 우리 어른들은 예, 한국말로 읽겠습니다. 다이사울월에게 말하되 죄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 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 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여러분 보면 지금 다윗이요 아버지의 아버지가 맡긴 약을 어떻게 지켜요? 어떻게요? 목숨 걸고 지켜요. 이때 나이가 이때 다윗의 나이가 그레드 이 7에서 뭐8 정도 될 거예요 so he was around grade 7, 8. 그러면 유수였던 이 다엣이 이렇게까지 힘들게 양을 지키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So so 다엣은 아버지가 자기에게 이 맡긴 양이 양을 하나라도 잃, 잃지 않는 것이 아버지께 대한 완전한 순종이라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양을 지키는 그 순종이 아버지를 향한 다윗의 어떻게 보면 표현이었어요 요한봉은 15장 21절을 보게 되어지면 14장 2 1절 보면 이렇게 하죠 나에게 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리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때 순종은 위험한 거예요 you know 순종을 하면 때로는 이 목숨을, 위험을 아, 무릅써야 되거든요. 내가 할수 있는 것만 순종하고, 할수 없으면 순종하지 않는 거, 그거는 순종이 아니에요. 다윗은 자신에게 맡겨진 그 작은 일, 그거는 정말 최선을 다했고요. 그것이 아버지께 대한 순종, 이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땡땡이 치거나 농땡이 부리지 않아요 양을 지키는 일은 아주 작은 일이고 사소한 일이고 귀찮은 일이고 남들이 알아주는, 알아주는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불구하고 다윗 열심히 그 양을 지켜요 but he did his best to protect the sheep. 다시 자기에게 맡겨진 이 작은 일. 나는 양한 마리도 절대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라고 하는 그 순종. 그 순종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셨어요. When David wholeheartedly obeyed even the smallest of the tasks, God saw and chose to appoint David as the future king of Israel. 새끼 양한 마리도 저렇게 목숨 걸고 지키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맡겨주면 얼마나 충성스럽게 그 사람들을 지키겠어요. 여러분 so well, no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순종을 원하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순종을 원해요. 그 작은 순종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큰 순종을 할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17절을 보게 되면요, 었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받고 전쟁터로 갑니다. So 17, to to 오늘 17절 보면 이렇게 해요, 아버지가 아버지 세가 속히 가서 내 형들에게 주고 오라고 이야기해요. So 빨리 다녀오라는 거죠, 빨리. 그래서 20절을 보게 되어지면, 얼마 같이 읽겠습니다. 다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양을 양지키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지. So verse 20. So David left the sheep with another shepherd and set out early next morning with the gifts as Jesse has directed them. He arrived at the camp just as the Israelite Israeli army was leaving for the battlefield. 넌 다스는 아버지가 신부름 시킬 때투덜대지 않았어요. He does not even once. 그렇다고 미적대거나 꾸밀거리지 않아요. He even get 아버지 이세가 말씀한 대로 아침 일찍 일어나 신부름을 가요. He gets up early in the and gets going. 여러분 순종은 바로 요 바로 하는 것, 즉시 해야 되는 것이에요. A sense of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합니다. 창세기 22장 3절을 보게 되어지면 어? 이 명령을 받자마자 3절은 이렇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라고 이야기해요. next morning Abraham got Abraham got up early. He saddled his donkey and took two of his servants with him along with his son Isaac. Then he chopped wood for a fire for a burnt offering and set out for the place God had told him about. 하나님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지체하지 않아요. So Abraham does not hesitate. 바로 순종이에요. 여러 순종은 내가 생각하고 판단해서. 내가 할 만한 것은 하고 안 하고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하면 바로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아버지의 이 심부름을 따라서 순종을 했기 때문에 전쟁태워서 골리앗을 만나요. So 만일 다윗이 아버지께 아버지가 하는 신부름부름에 그 순종하지 않았다면 골리앗을 만날 수도 없고 골리앗과 싸울 리도 없어요. 그랬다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이 세상에 존재하잖아요. 그리고 다시 이스라엘 왕이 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다시 이스라엘 왕이 될수 있었던 그뒷벽경에는 부모님께 순종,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길 원합니다 오늘 32절을 보게 되어지면 다이 아버지의 심부름만 한게 아니라 골리아가 싸움을 해요 다이시왜 골리아가 싸움을 하려고 했냐는가입니다 so what's the 오늘 26절을 보게 되어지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다시 곁에 서 있는 불레셋들에게 말하이르되이 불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할례받지 않은 불레셋 사람이 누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so Who is this pagan Philistine anyway that he is allowed to defy the armies of the living God?은 다윗은 골리앗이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없신 여기는 거 참을 수가 없었어요. David couldn't stand Goliath's t a u n t towards God. 왜냐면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고 그 하나님을 너무 존경했고 그 하나님만을 높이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래요. Because God is to be respected, loved and praised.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친구들이 엄마 아빠 욕하면 좋아해 싫어요. So kids, do you like it if someone makes fun of your mom and dad or say bad things to them? 좋아해 싫어요. 왜 대답을 안 해. Yes or no? 어? 좋아? 싫죠. 싫어요. 마찬가지 다윗도 골리앗이 하나님을 욕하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Same with David, he couldn't stand it. 그래서 골리앗과 싸우기로 결정한 거예요. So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로 했던 이 결정은 하나님을 향한 또 다른 다윗의 순종하는 모습이었어요. To fight is form of God. 왜냐하면 우리 여러분 잘하지만 순종을 처음 할 때는 어떻게요? 누가 시켜서 시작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누가 말하지 않아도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스스로 순종이에요. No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이 있어요. 그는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내 스스로가 그 주님의 계명을 지키려고 하는. Our own will. 저는 여기 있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시켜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위해서 스스로 자원해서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다시 솔선수범해서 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도요 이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37절을 보게 되어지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또다윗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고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불렛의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자와 곰이랑 싸워서 이겼을까요? 아니죠. 류원이 잠깐 앞으로 나와 볼래? 류원아, 류원 유언. 앞으로 나가. 잠만 올라와 올라와. 이거 이 볼펜을 이거 뚫을 수 있어? 뚫어봐 한번. 오, 뜯어져. 네, 뜯어져요. 네? 아주 쉽게 구멍이 나죠. 한번 더. 뚫어봐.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오케이, 들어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런 종이 한장 같이 연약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함께 계시면 절대 약한 존재가 못안 되는 거예요. 그럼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세요. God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산성이 되어 주세요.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이 되어 주세요. 그래서 절대로 사자나 곰이나 골리앗이 덤벼도 무섭지 않은 거예요. 다시 스트롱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강하시고 하나님이 전쟁에 능하시기 때문에 승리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랭리온에게 모든 식구들이요 다윗처럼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는 분들이 렇게 인사하죠. 당신은 순종의 사람입니다. 한번더 이렇게 인사죠. 나는 항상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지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가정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순종을 배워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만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랭리우님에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so 네, 한 잠깐 우리 아, 가족별로 앉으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는데 이 시간에 좀 우리. 아이들을 좀 축복하며 같이 기도하는 시간 좀 가지려고 해요. 네, 그래서 어, 본인 가정이 아니도 한건 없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이 같이, 예, 같이 아이들을 중심으로 예, 모여 주셔서 같이 좀 그냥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 아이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해서 정말 하나님이 이들을 축복하는 인생으로 살게 해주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운데 이 순정을 통하여 오직 죽게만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좌우에 있는 아이들한테 찾아가 주셔서 네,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을 축복하며 아이들 정말 이 시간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축복하기 원해요